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뉴저지 한인 고교생을 중심으로 아시안 아메리칸 유스 카운슬이 오늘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들은 올해 천 명의 유권자 등록에 도전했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유스 카운슬은 이십팔 일 뉴저지 포트리 더블트리 호텔에서 지역 정치인, 자문위원, 회원 등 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설립자 브라이언 전구는 지난 이천십칠 년 버겐 아카데미 고교 교사의 한인 인종차별 사건을 계기로 이 단체를 설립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전구는 당시 학교 당국에 해당 교사의 강력 처벌을 요구하는 소신 발언을 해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저희가 미국에 살면서 the common stereotypes that we face every day is 그냥 그 동양인들은 목소리가 없다, 아니면 인권이 낮다, 아니면 그냥 그 파워가 없다, 이런 것들이 stereotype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그런 stereotype을 깨려면 미국에선 이제 아시안으로서 저희가 뭉쳐야 어, 더 큰 목소리를 mainstream에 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네, 단체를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에이에이와이씨는 아시안 아메리칸 젊은이들의 가능성을 주류 사회에 보여주고 각종 분야, 특히 정치적으로 참여를 활성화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 이번 이렇게 처음 창립되어진 어, 계기는 이제 버겐 아카데미에서 시작이 되었지만 이제 더 나아가서 어, 미국 정치라든지 그런 주류 사회에 Asian American이 어떻게 참가할 수- 참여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어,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범식에는 뉴저지주 하원 의원, 프리홀더, 타운시 의원 등도 참석해 에이에이와이씨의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멤버들이 뉴저지주의 미래라며 꾸준하고 적극적인 활동을 기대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For them to have such knowledge and awareness of the Asian American community and the needs and the responsibility and the fact that they've taken on that challenge to educate people, to motivate people to come out and vote, to have civic engagement. So I commend this group for organizing around a mission that I think is noble and much needed.
에이에이와이씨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거주 한인과 아시안 팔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학생들이 주축을 이루며 현재 오십오 명으로 구성됐습니다.